많은 전문가들은 귀농을 결심한 사람들에게 체계적인 교육은 필수라고 입을 모아 말한다. 이곳에서 진행되는 이론 교육과 여러 실습 과정들은 농촌 생활에서 꼭 필요한 부분들을 선택해 알려주고 있다.
오이 있을 때만 좀 주의를 좀 하고 나머지, 나머지 작물은
그래서 오이 있을 때는 진짜 조심해야 돼요. 항상 두 그루, 세 그루씩 미리 쳐봐야 돼요.
아, 그렇지. 이제 시험 삼아.
어, 쳐보고 나서 그게 이제 괜찮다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다 쓰셔야 되는 게 원래 현장에서는 그렇게 쓰셔야 됩니다.
어, 약. 그게 원칙이죠. 고추, 오이, 뭐 복합 영농할 겁니다. 친환경 제재를 앞으로 관심을 갖고 함으로 인해서
그렇죠. 이제 이거
아, 무농약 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오백 밀리리터 정도 희석해서
예. 지금 현재 우리가 아, 농약을 너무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가지로 환경 오염이라든가 많이 그 사람들한테 안 좋다고 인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친환경 쪽으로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어, 조금 조금 식었다가요.
예.
병해충 관리용 자재.
병해충.
귀농을 희망하는 사람들 대다수는 친환경 농법에 많은 관심을 두고 있다.
이제 그 이 충 쪽에서는 뭐 간접적으로 이렇게 이걸 뭐 해야 하는 건 아니고 열의가 대단하시고요.
그래서인지 궁금한 것도 배우고 싶은 것도 더 많다.
그 다음에 이분들은 꼭 끝까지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laughs> 그리고 이제 어, 음, 뭐 일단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배우려는 의지가 너무 강하시고, 그 다음에 한번 이렇게 이제 아직 틀을 정해놓고서 농, 농사를 지시는 분들이 아니, 아니기 때문에 가르쳐 주신 대로 에프엠대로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또 농사를 더 잘 지세요.
수업이 모두 끝난 늦은 저녁. 이태선 씨를 비롯한 귀농 교육생들은 수업이 진행되는 오 주 동안 기숙사에서 생활하고 있다.
역시 시원하네.
이천육 년에 시작돼 지금까지 귀농 후귀농 교육생 오천여 명을 배출한 귀농학교. 귀농 성공이란 공통의 목표를 갖고 이곳에 모인 사람들은 서로를 의지하고 배워가며 두 달 가까운 시간을 함께 보내고 있다.
참 합치되는 부분이 많고요. 그다음에 각자가 살아온 환경들이 이런 건 다르지만 서로 간에 이제 도움이 되는 방향에 그 저희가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팀이 네 사람이 만든 팀이 우리가 살아나는 것까지 딱 됐거든요.
수업이 끝나고 기숙사로 돌아와도 이들의 대화 주제는 여전히 귀농. 모든 생각과 관심이 귀농 한 곳으로 쏠려 있기 때문이다.
예.
이들은 귀농 후의 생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농산물이 결론은 도시로 가잖아요. 출하를 해서 도시에 주로 많이 판매가 되는데 그 부분에서 분명히 저희가 한 몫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든다는 거죠. 귀농귀농해서 그 너무 그 장밋빛처럼 만드는 분위기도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준비하지 않으면 가서 쉽지 않을 거라는 생각도 분명히 하고.
음, 들어와. 우 선배님이 그 태양광
귀농을 함께 꿈꾸는 밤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다. 다음 날 아침. 오늘은 학교 수업의 마지막 날. 그동안 배운 것을 테스트하는 시간이다.
책들은 다 <laughs> 책들은 다 넣어주시고요.
늦은 나이에 다시 공부를 시작해 지금까지 왔다. 확실한 목표를 갖고 있기에 배움에 대한 열의도 정성도 남달랐던 시간들. 교육생들이 귀농학교에서 보낸 오 주 동안의 시간은 매 순간순간 각별한 의미가 담겨 있다. 드디어 긴긴 시험이 끝나고 각자 자신의 생각을 담은 시험지를 제출하면 학교 교육은 모두 끝.
끝났네요, 이제.
잘 보셨어요?
예. <laughs>
이태선 씨는 귀농학교 생활을 통해 어떤 점이 달라졌을까?
농업을 대하는 마음 자체가 달라졌고요. 그다음에는 그 내가 정한 품목에 대해서 확신을 좀 갖게 됐습니다. 해야 될 길에 대해서는 좀 더 공부를 많이 하고 서두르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